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 안희묵 목사입니다. 어떻게 이번 한 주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제가 며칠 전 우리 침례신학대학교 총장님과 통화를 하는 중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번에 우리 신학교에 멀티미디어 교수님을 한 분을 초청을 해서 실천신학 분야에서 강의를 해서 학생들이 촬영, 편집, 카메라 이런 여러 가지 인터넷 영상 관련한 이러한 기술들 습득할 수 있도록 도우려고 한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신학교에서 카메라 다루고 방송 편집하고 촬영하는 걸 가리킨다니요. 그런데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지금 시대가 굉장히 바뀌어서요. 지금 교역자들이 말씀 묵상하고 연구하고 기도하는 거, 이거는 기본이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카메라를 조작하고 영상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런 새로운 업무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가를 다시 새롭게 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사실 교회, 목회자의 역할은 사람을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고 지키는 이러한 일들이지요. 옛날에는 말 타고 전도하러 다녔고요. 우리 아버님 때는 자전거 타고 심방하러 다녔어요. 제가 걸어서 한 사십 분 되는 중학교를 다녀야 됐기 때문에 부자 친구들이 자전거 타고 학교 가는 게 너무 부러워서 저도 아버님의 자전거를 몰래 타고 학교 갔다가 아버님이 헐레벌떡 학교 오셔서 나 심방 가야 되는데 지금 너가 자전거 타고 갔다고 혼내키고 자전거를 도로 끌고 가셨던 적도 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 아버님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또 오토바이를 타고 또 자동차를 타고 심방을 다니고 전도를 하고 이런 상황이 됐는데, 지금은 온라인 가상 공간에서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고 예배하는 이러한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성도를 살리고 고치고 키우고 세우고 지키는 이러한 일들을 이제는 온라인 사역으로도 해야 되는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참 우리 교회 교역자들 열심 내고요, 너무 애쓰고 있습니다. 보실 때마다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배웠으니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전 여기서 이걸 깨닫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한국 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그동안 많이 배웠다 아이가, 이제는 힘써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제는 배웠으니 행하십시오. 이제는 아는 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는 자가 되십시오. 이제는 제자에서 멈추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섬기는 교사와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아마 지금쯤 이 십일월로 접어들면서 교사나 목자 또 교회를 섬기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이 들죠. 아, 올해 너무 힘들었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으니까 내년에는 쉬어야 되겠다. No, no, no. 여러분, 다시 새로운 힘을 내야 됩니다. 이제 쉴 때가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배웠으니 더욱 많이 힘쓰라. 이제 우리는 믿는 자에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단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아니라 받은 은혜에 보답하고 헌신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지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우 내년에는 쉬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다면 아닙니다. 여태까지 아는 자, 배운 자에 그쳤다면 이제 내년에 어떻게 하면 내가 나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해서 더 교회를 섬기고 복음에 위탁받은 자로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을까, 행할 수 있을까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알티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이제는 우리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수 믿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까 기대하기 전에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해드릴까, 어떻게 섬길까, 어떻게 헌신할 수 있을까. 올해 코로나의 이 온라인 사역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다 고백하시는데 이제 내년에 그러면 나는 어떻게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더 섬길 수 있을까, 더 헌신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면 어떨까요?
지난주에 한 성도님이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급박한 수술 아닌데 왜 이렇게 수술했습니까? 그랬더니 아, 제가 청년 때 다쳤던 거 수술해야 되는데 시간도 없어 못했다가 얼마 전에 승진도 하고, 공무원이십니다. 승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시간적인 여유를 만들어 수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네, 이제 수술 잘 될 겁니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기도해드리면서 이제는 건강한 몸으로 수술 끝나고 믿음도 헌신도 열정도 승진시켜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꿈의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믿음도 승진시켜 주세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됐으면 이제 믿음도 승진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헌신도 좀 승진 좀 시켜주세요. 그리고 열정도 승진시켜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좀 승진시켜주면 어떨까요? 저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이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여러분의 믿음도 열정도 헌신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교회에 대한 섬김도 승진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직장에 승진하는 것 중요하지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믿음의 승진, 사랑의 승진, 열정, 섬김, 헌신의 승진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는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최선의 일을 하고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남은 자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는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할까? 뭘 드릴까? 어떻게 헌신할까? 우리의 믿음, 사랑, 헌신, 섬김이 승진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남은 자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꿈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긍휼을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